솔직히 궁금해서 나도 물어봤다. 가수와 팬을 잇다? 말랑.
안녕하세요. 신인선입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양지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가수 하동근입니다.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. 가수입니다.
뮤지컬 배우 겸 가수입니다.
가수를 하고 <laughs> 있습니다.
연예인 말고 다른 직업을 가졌더라면?
맛집을 투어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아마 음식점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.
평범한 회사원이었을 것 같아요.
변호사? 제가 예술대학을 진학하기 전에 정치외교학과에 합격을 했었습니다.
좋아하는 계절은?
저는 가을을 좋아하고요. 센치해지는 느낌?
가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추운 것도 너무 싫고 더운 것도 너무 싫어서 가을이 좋아요.
여자친구가 없어서 딱 어울립니다. 가을. <laughs>
결혼하면 가수 생활 은퇴할 계획?
아니요. 노래에 감정이 잘 익지 않을까요? 오히려?
결혼을 해도 가수는 계속 해야 되지 않을까요? 네, 열심히 응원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. <laughs>
아, 계속해야죠. 결혼하면은 이제 대출들을 많이 땡겨야 돼가지고 다 아시잖아요.
내 제사상에는 이거만큼은 꼭 올린다?
잔치국수요. 저희 어머니가 국수 가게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그리고 스토리 있는 음식이지 않을까 싶어요.
제사상이라 하, 생각을 해본 적도 없는데 삼겹살?
아, 제가, 제가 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요. 열대과일 망고. 맹고 맹고. 그럼 제 홍보입니다.
내가 연예인이 아니라 스텝이었다면?
어렵네. 그래도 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소속사 대표.
아, 잠깐만, 소속사 대표랑 매니저랑 다른 거예요? 대표, 코디, 매니저? 난 대표죠. 현수야, 네가 대신 노래해라. 아, 근데 성격은 매니저.
매니저, 운전도 좋아하고요. 현장에 도착했을 때 네, 안녕하세요. 가수 하동근님 도착했습니다. 어떻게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너무 좋아해요, 이런 걸.
지금 핸드폰 배경 화면은?
예, 제가 역할 했었던 아라미스 역할 했었던 거.
휴대폰 배경화면 이겁니다, 이거.
어딨지? 휴대폰? 자기애가 굉장히 강합니다. 바로 양지원. <laughs> 약간 멋있는 모습을 오랫도록 간직하고 싶어서 그래서 제 배경화면으로 해놨습니다.
혼자 집에서 내 이름 검색한다? 안 한다?
무조건 한다. 아침에 눈 떴을 때 한 번, 또 오전에 몇 번, 점심에 몇 번, 하루에 열 번 이상은 검색하는 것 같습니다.
해야죠. 제가 그 동명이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 사진이 제가 그 상단에 안 뜰 때가 있거든요. 제 이름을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맨, 맨날 한다. 욕을 남겨주셔도 감사하고 칭찬을 해주셔도 감사합니다. 무관심은 너무 슬퍼요.
죽어서 가요계 전설로 남기 또는 살아생전 무난하게 유명하기?
살았을 때 팬분들과 좀 많은 추억을 남기고 무던하게 그냥 유명한 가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살아생전 무난하게. 제가 죽으면 제 후배 가수들이 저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죽어서 전설로 나, 남기. 나중에 제가 이 세상에 없을 때 제 노래 진가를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가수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
열심히 할 테니까 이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동 있는 신나는 무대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
Thank you.